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이 초대교회와 디아스포라 안에는 차별의 문제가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야고보 사도를 통하여서 너희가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고 재차 강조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 디아스포라들이 차별하고 있는 그 원인을 꼭 짚으십니다.
이들이 바라보는 관점과 하나님의 바라봄, 하나님의 관점이 다르다라고 그 원인을 찝으시는 겁니다. 이들은 사람을 외모로, 외형으로, 외형적인 갖춤으로, 모양새로, 특별히 부와 가난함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그리고 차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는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다. 너희가 하나님처럼 그렇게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차별하는구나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단 한 번도 빈자와 부자로 나누시고 바라보시고 차등을 두신 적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복음의 은혜, 하나님의 차별치 아니하시는 그 바라봄을 입은 디아스포라가 어찌 차별할 수 있는가? 어찌 사람의 그 가진, 조금 더 가진 것, 덜 가진 그것으로 사람을 차별할 수 있는가? 라고 두드리시는 겁니다. 복음 앞에 서면 부자든 가난한 자든 힘이 세든 힘이 없든 모두가 죄인임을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복음 앞에 서면 첫 반응이 저는 부자입니다. 저는 누구입니다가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부자입니다. 나는 힘이 센 자입니다. 아니요. 나는 주님이 없는 죄인입니다. 고로 나는 지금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없으면 나는 안 됩니다라는 그 절박함으로 주님을 찾고 붙잡고 향하게 되어 있는 것. 이 모습을 어제 지난 말씀에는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심령이 가난한 자를 하나님이 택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믿음의 부유함을 주시고 하늘의 상속을 주시는, 심령이 가난하지만 진짜 부자다, 가난한 부자다라고 그렇게 선언해 주셨습니다. 디아스포라가 심령이 가난해져야 된다라고 도전하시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해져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설 때 비로소 주변의 타인을 부와 힘으로 판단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함께 심령의 가난함으로 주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고로 우리 디아스포라들이 바라보고 주목해야 하는 것, 타인의 어떠함이 아니라 내 영혼의 상태입니다. 내가 지금 심령의 가난함이 있는지, 내가 주님을 향해 그 가난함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한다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심령의 가난함을 늘 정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심령이 가난한 진짜 하늘 부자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래서 차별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그래도 한 번 더 짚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부와 가난한 자가 대조되면서 이 차별이 논하여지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계속해서 우리 안에 이런 생각이, 의문이, 의심이 들 겁니다. 하나님은 역시 부자를 외면하시고 미워하셔, 택하지 않으셔, 가난한 자들을 좋아하셔, 찢어지게 가난한 자들에게 더 하나님은 마음을 두고 그들을 사용하셔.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그렇게 나타내지 않습니다. 구약의 보아스라든지 신약의 고넬료나 삭개오 같은 경우 복음을 만나서 그 앞에서 돌이키고 심령이 가난해져서 그 있는 부도 하나님 앞에 드려 쓰임받는 그런 아름다운 부자의 모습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곳곳에는 교회사를 보면, 선교의 어떤 역사를 보면 이 물질의 부함을 가졌던 이들이 주로 많은 경우 복음을 핍박하고 대적하고 타인을 무시하고 깔보고 업제하고 억압하고 차별하고 괴롭히는 일들이 참 많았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디아스포라들이 지금 웰컴하며 어서 오십시오 하고 굽신굽신하고 있는 그 부자들의 실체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6절 7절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당시 디아스포라들은 되게 가난했습니다. 많은 경우 소작농으로 간신히 먹고 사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악한 부자들은 그런 가난한 디아스포라들의 것을 억압하고 매섭게 무섭게 착취해 갔습니다. 심지어는 이 합법적으로 사법제도를 이용해서 법정에서 이 디아스포라들의 얼마 갖고 있지 않는 그것을 모조리 송두리째 앗아갔습니다. 또 나아가 그들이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이름의 아름다운 그 복음이죠. 이 디아스포라들이 복음 앞에 신앙 걸음을 걷는 그 모든 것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또 참 핍박하는 일들을 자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악한 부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디아스포라들은 그들의 가진 그 부함에 굽신굽신하며 그들 앞에 그냥 무릎 꿇고 그들에게 더 눈도장을 찍고자 하는, 그리고 가난한 이들끼리 조금 더 가난하다고 무시하고 하대하고 천대하는 이런 차별을 자행하는구나.
너희의 모습이 얼마나 우스꽝스럽고 얼마나 어리석은지 아느냐라고 디아스포라들에게 책망하듯 부자들의 실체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야고보서 2장 6절 7절 참 묵상하기도 설교하기도 참 난해한 그런 짧은 구절입니다. 자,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보아야 할까요? 우리가 하나 꼭 점검해야 할 부분이 있다라고 깨달음이 옵니다. 물질의 부함을 가진 이들이 왜 많은 경우 보아스처럼 고넬료처럼 삭개오처럼 심령의 가난함을 가지고 또 물질의 부함을 가진 그것을 하나님 영광에 쓰는 하나님 나라 위에 드리는 이런 아름다운 부자가 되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그럴까요? 아는데 왜 물질의 부함만 경험하면 속절없이 무너지는 걸까요? 왜 심령의 가난함을 송두리째 잃어버리는 걸까요? 물질의 부함만 취하게 되면 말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자, 이 성경의 한 단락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포인트를 조금 오늘 말씀 앞에 함께 적용하고 새기기를 원합니다. 자, 신명기 8장 12절로 18절 하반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아멘. 자, 보십시오. 하나님이 네가 잊어버렸다. 기억하라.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 물질의 부함과 풍요를 경험하기 시작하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질의 부함은 아주 치명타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루는데 부자들에게 치명타를 날리는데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쏙 빠뜨리고 내 힘과 내 능력, 내 열심으로 일구었다라고 나를 자랑하게 합니다.
그게 어디까지 가는 줄 아십니까? 마태복음 6장 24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즉 하나님과 물질의 부함을 같은 선상에 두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기억지 않으면 하나님을 빼버립니다. 결국 재물만 남기고 하나님 자리에 재물을 일궈낸 자신을 세우는 겁니다. 이런 영적인 교만과 악함이 부함을 경험하면 인생 안에 치명타처럼 침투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 이스라엘에게 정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 최악의 저주를 맛보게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사사기에 이르러서는 이 신신당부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가 누군지 그리고 그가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그런 세대로 전락해버리는 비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단 재물뿐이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어간에 우리가 쌓아놓은 어떤 성, 우리가 쥐고 취해 누리고 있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이런 부가 날리는 치명타처럼 우리에게 치명적인 해악을 이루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기억지 않게 하며 어느새 나를 그 하나님 자리에 세워놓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속의 악한 부자들처럼 사람들의 웰컴을 받으며 상석에 앉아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노릇을 하고 있는 그 악한 모습을 자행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도 언제든 빠질 수 있는 위험이고 위협이고 그것이 정말 악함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 디아스포라들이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그런 부로 인하여서 악함이 침투되었는데도 그저 부함만 바라보고 물질의 어떠함만 바라보고 거기에 눈도장을 찍으려고 굽신굽신하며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크게 받아들이는 그런 자리에 우리도 언제든 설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디아스포라 여러분, 말씀을 맺겠는데요. 우리 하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만 하면 물질의 부함이 축복으로 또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해도 우리는 이 교만의 그 치명적인 그 위협에 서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심령의 가난함을 유지하며 또 향하여서 더 큰 심령의 목마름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면 차별이 없는 그런 디아스포라, 차별이 없는 교회, 차별이 없는 공동체를 함께 세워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기억하는, 몸부림치는 믿음 행진하는 우리 모두이기를, 디아스포라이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종합해서 원포인트 세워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원포인트는 remember입니다. 기억하라. 네, 맞습니다. 물질의 부함이 찾아들던, 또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자리에 또 오르게 되던, 주머니에 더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든, 어느 때이든 한 가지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Remember. I remember you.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물질보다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내 가진 어떤 소유의 많아짐보다 I remember you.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내 일상에 허락하신 그 모든 것 당연히 여기지 않고 내가 열심히 했다, 내가 이루었다가 아니라 I remember you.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는 더욱더 심령의 가난함으로, 차별하지 않는 디아스포라로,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 큰 소리로 여러분의 일상 속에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Remember, I remember you. 하나님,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오늘 삶으로 주 앞에 고백하는 우리 모두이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오늘 한 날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결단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일상에서 또 오늘 한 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잊지 않는 이 한 가지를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오늘 한 날도 그 하나님 앞에 후회 없이 남김없이 심령의 가난함으로 사는 우리 모두 되도록 우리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